어, 이번 시간에도 되게 개인적이고, 음, 어떤 개발자의 삶? 이런 거를 되게 궁금해 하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있었던 되게 개인적인 얘기들을 좀 해볼까 해요. 어, 제가 이제, 어, 이제 제 배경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제가 이제 제가 저는 이제 보통 재택하는 프리랜서로, 프리랜서 개발자로 많이 살아왔거든요. 그리고 재택 프리랜서로 제 프로젝트 하면서 학생들을 이제 과외하는 그런 걸 되게 많이 했었어요. 이게 스무 살 때부터 그렇게 쭉 해와서 뭐 졸작도 하고, 뭐 회사 프로젝트들도 하고, 뭐 학생들 많이 이렇게 일 대일, 주로 일 대일 가 제가 가서 하는 과외 아니면 카페에서 과외를 한다든지 그런 것들을 어린 시절에 이십 대 초반부터 한 중반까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거 하면서 이제 병역특례를 준비를 계속 했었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어떻게 보면 하층민 개발자의 삶? 제일 이게 뭐 국비 지원 나와서 뭐 어디 가는 수준보다 더 밑에 있는 그런 삶을 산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생각나는 거 몇, 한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 연봉 얘기부터 할까? 네. 제가 맨 처음 받은 연봉이 천이백보다 더 낮았어요. 처음에 제가 월 한 칠십만 원을 받았었거든요. 스무 살 때. 음. 스무 살에 월 칠십이면 얼마지? 어, 그때 그거를 했었는데, 어, 그때 했던 게 뭐냐면 던파타임이라고 그 팬사이트 자바스크립트 코드 관리하고 막 그런 거 하면서 팬사이트 운영까지 같이 하는 거였거든요. 시-, 그게 이제 시공사라는 출판사에서 티앤이 사업부라고 있-, 해가지고 거기에 뭐 케이벤치랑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회사가 있었어요, 옛날에. 그걸 이제 스무 살 때 거기 객원, 객원 어떤 뭐였지? 객원 수습사 뭐 이런 느낌으로 가가지고 제가 배낭여행에 그 한비야 씨랑 류시아를 굉장히, 류시아 씨를 굉장히 존경하던 시절이 있었죠. 지금은 존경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존경하던 시절이 있어서 그때 아, 나도 배낭여행을 처음 가보고 싶다. 근데 이제 집이 그렇게 잘 살지가 않다 보니까 제가 열심히 벌어서, 또 벌어서 가는 게 또 로망인 것 같은 느낌이 있었어요. 그때는 이상한 객기가 있었어. 그래서 어, 그래서 돈 벌어야겠다 해가지고 스무 살에 이제 그 회사를 다녔어요. 휴학을 첫, 첫 학, 첫 학년에 한 학기 다니고 바로 휴학을 때리고, 아, 난 이제 배낭여행 갈 것이다. 나의 꿈은 배낭여행이야. 이러면서 <laughs> 그걸 하려고 했는데, 어, 군미필에 스무 살에 어떤, 그리고 학교도 아직 다니고 있는 사람한테는 가혹하더라고요. 그리고 실력도 스무 살 때니까 그렇게 잘하진 않았고, 그냥 피에이치피나 에이에스피 코딩 정도 하는 사람 정도는 됐어요. 그러니까 그냥 뭐 게시판 어느 정도 만드는 정도? 어, 그 정도까지는 됐기 때문에 뭐 그냥 뭐 어떻게 잘 뽑혔어요. 그래서 거기서 코드도 좀 짤 때도 있었고, 어, 뭐 전체적인 운영 관리도 했었는데, 그때 받은 월급이 칠십만 원이었어요. 근데 그, 그거, 거기서 제가 한 달에 한 삼사십만 원 정도 쓰고 삼십만 원씩 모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육 개월을 일해, 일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하, 아무튼 뭐 그때 뭐라고 해야 되지? 그쪽에서는 일이 잘 됐어요. 잘 됐는데도 올려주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스무 살 때는 아무것도 몰랐죠. 그래서 사실 뭐 서러웠다 이렇게 말하기 좀 힘든 것 같아요. 어, 그냥 되게 재밌었어요. 나름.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냥 칠십만 원 받아도 좋았던 것 같아. 그게 이천, 제가 공학번이니까 이천오 년도, 어, 이천십팔 년도네요. 어, 나 나이 많이 먹었다. 아무튼 그때 되게 재밌게 잘 했었어요. 근데 그때는 서럽진 않았는데, 제가, 어, 개발자 그 병역특례가 된 게 스물다섯 살 십이월이에요. 스물다섯 살 십이월에 되고 주로 한 스물여섯 살이 됐는데, 문제는 이제 병역특례가 뭐냐면, 그 지금은 사라진 제도긴 한데 병역특례 사라진 건 아니고 산업기능요원이라고 해서 그 대학생들, 전공자들이 신청이 가능한 제도가 있는데, 중소기업에서 일을 해, 하는 걸로 군복무를 대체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된 거예요. 그게 되게 까다롭거든요. 되게 기업들도 고급 인력을 뽑을 만한 기회이기 때문에 중소기업에 누가 서울대생이 가고 그러겠어요. 근데 이제 정말 잘하는 애들이 진짜 아이티 업계 많은데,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대기업 아니면 아니면 중소기업에서도 되게 좋은 조건으로 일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래버리니까 나름 이렇게 좀 별로인 회사 내에서는 되게 좋은 인력을 뽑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정부에서 우리나라 아이티 산업을 위해서 산업기능요원을 만든 거고, 뭐 이렇게 아이티 말고도 뭐, 뭐 화학 뭐 이쪽에서도 되게 많이 한다 그러더라고요. 건축 뭐 이런 쪽에서도. 그래서 그 티오받은 회사에서 주는 건데, 그래가지고 이제 회사를 들어갔는데, 제가 처음 그때 받은 연봉이 그래도 내가 프리랜서로 돈을 꽤 벌던 시절이거든요. 이십 대 중반이면. 어, 그 나쁘진 않았는데, 어, 갔더니 연봉을 처음에 계약을 안 알려주죠. 근데 저도 사실 선택하기가 애매한 게 스물다섯 살 때 군대를 갔기 때문에 일단은 빨리 이렇게 해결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거기 말고도 딴 데도 붙었는데 여기 서비스가 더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온 게 지금 일 킬로미터였어요. 일 킬로미터, 그러니까 그 회사 이름이 이모션이죠. 아무튼 그 거기서 갔어요. 그 두 개의 회사가 붙었는데 그 중에서 하나 여기로 간 거죠. 그래서 뭐 후회는 없고 되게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하고 지금도 그런데, 그때 그래도 좀 그때 이제 나이가 이제 좀 찼잖아요. 스무 살 때랑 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연봉이 갑자기 제가 그래도 뭐 한 달에 뭐 벌던 금액이 그래도 삼사백 이렇게 이상 벌었는데, 갑자기 월급이 한 달에 한 백만 원 남짓해지니까 연봉이 천이백이 아니고 천삼백 정도 됐던 것 같은데? 거기서 배려해준다고 이 정도 했어요. 그래도 월 백은 꽂혀야 하지 않겠냐. 감사합니다. <laughs> 씨, 웃기고 있어. 근데 그거 보면서 좀 웃겼는데, 머리통이 커져가지고 스무 살 때는 칠십만 원 받아도 행복했는데 백만 원 받으니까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갑자기 수입도 너무 적어지고, 근데 개발할 건 너무 많, 많고. 그래서 일 킬로미터 하면서 정말 날쌘 기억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근데 천이백 받고 사람이 이렇게 야근 새벽까지 하고 그러면 되게 씁쓸해요, 마음이. 아무리 이제 내가 지금 공부를 하고 내가 아무리 군복무라고 해도 그래도 군복무는 잠을 재우잖아. <laughs> 근데 잠도 거의 못 자고 훈련소도 막 몇 번 연기했어요. 후-, 훈련소를 가야 되는데 그 일이 바빠서 한 두 번인가 세 번 연기를 하다가 다음 회사 전직한 다음에 일 년에 한 번씩 전, 일 년이 넘으면 전직을 할 수 있거든요. 다른 회사로 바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가끔 기찬이나 여기 팀노바 수료자 중에도 저 병역특례 때문에 같은 처지에 있는 친구도 있거든요. 지금은 그 신체 사 급, 사 급 이하, 사 급 이하나 그 신체검사 사 급 이하나 아니면은 그 특성화 고등학교 나온 친구들만 병역특례 산업기능요원을 할 수 있게 됐는데 제도가 바뀌었어요. 아니면은 이제 여러분들 그 대학원 가-, 가서 석사 이상 그 전공에서 따신 다음에 전문연구요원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근데 석사 이상이니까 좀 시간이 걸리잖아요. 근데 아무튼 그렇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제가 보낸 친구도 있고요. 석사 나왔는데 좀 좋은 회사 보낸 친구도 있었고, 뭐 기찬이나 또 누구지? 어, 왜 갑자기 이름이 기억 안 나지? 어, 있어요. 또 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전직했다 그러잖아요. 그게 이 얘기예요. 그래서 얘네가, 얘, 걔네가 제가 알기로는 한 이천, 이천대 후반으로 전직했어요. 군인인데. 쩔죠. 어. 걔네 존나 나한테 잘해야 돼. <laughs> 걔 진짜 잘해야 돼요, 걔네들. 왜냐면 병특인데 이천대 후반 연봉이면 거의 최상위권 연봉이에요. 음, 걔네 원래 처음 시작할 때 천팔백 받았거든. 아무튼 그래도 천삼백이 되는데 제가 강남에서 자취를 했어요. 자취를 하는데 그 옥탑인데도 오십, 오십육만 원인가 그래요. 근데 이게 지붕을 개조를 잘못해가지고 약간 세모져가지고 샤워할 때도 약간 이렇게 비스듬히 서서 해야 되는 집이거든요. 나름대로 낭만인데 옥탑방 고양이 막 <laughs> 이런 거 있잖아. 그런 낭만이 있는데, 아 근데 문제는 나이가 한 살 한 살 많아지면서 그런 거를 스무 살 때였으면 좀 즐기고 막 이랬을 텐데 이게 나이가 좀 많아지고 그러니까 즐기지 못하겠는 거야. 그래서 뭐 다른 거라도 부업이라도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은데 그 부업이 할 만한 게 마땅히 없기도 하고 워낙에 바빠가지고 개발에만 열심히, 제가 실력이 부족하니까 저는 새벽까지, 왜냐면 안드로이드 초기여가지고 벌써 한 팔 년 전이잖아요.
제가 스물여섯, 지금 서른셋, 잠깐만요. 한 칠 년 전, 어, 칠 년 전, 팔 년 전의 얘기니까 그때 안드로이드 초기여서 워낙에 자료도 레퍼런스도 훨씬 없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어, 거의 이제 프리랜서 일 같은 경우는 거의 못했고, 그래서 되게 삶이 쪼달렸어요. 그러니까 월세 오십육만 원이 나가고, 그리고 이제 핸드폰 요금 내고, 뭐, 그리고 뭐 먹어야 될 거 아니야. 하루에 만 원 들, 들 거 아니야, 식비가. 그래가지고 삼십만 원 딱 잡으면 돈이 소중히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겁내 서러웠어요. <laughs> 그래서, 어, 그때도 그래서 이제 과외 하던 친구들 덕분에 제가 이제 좀 먹고, 먹고 살 수는 있었죠. 그 바쁜 와중에도 이제 가서 이제 과외하고, 근데 좀 힘들었어요, 그때. 집에 들어오면 막 새벽 한 시? 새벽 한 시, 막 새벽 두 시가 일반적이고, 그 다음날 또 열 시까지 출근해야 되니까, 그때까지 이제 입에 단내날 정도로 막 이렇게 과외하고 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택시 타면 너무 비싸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했죠. 어, 그때 저, 저 백만, 한 달에 백만 원을 가지고 살려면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건 강남에 있는 옥탑을 선택을 했을 때는 돈이 수중에 하나도 없어서 부업을 해야만 먹고 살 수가 있었고요. 그게 아니고 제가 그 전에 살던 데는 어디였냐면 서울대 고시촌 알아요? 대학동이라고? 서울대 옆에 고시촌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이렇게 고시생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그 당시에는 거기가 진짜 싸요. 근데 이제, 어, 산 중턱에 있는 데를 갔는데 우리 부모님도 나중에 와서 놀래시더라고. <laughs> 너무 언덕에 있다고 막 되게 놀라셨었는데 그 얘기 하면은 엄마가 좀 그래요. 근데 우리 엄마는 막 울거나 그러진 않는다? 그냥 뭐 거기서 어떻게 사냐 막 이래. <laughs> 오히려 제삼자 같이 그렇게 얘기 많이 하시는데, 아무튼 거기가 백에 삼십이었는데 산 꼭대기 거의 산 중턱에 있는 느낌이에요. 진짜 엄청 엄청 언덕지고, 그래서 올라오면 땀 뻘뻘 흘리고 맨날 그랬었는데, 어, 그 정도? 그런 데서 살지 않으면 돈을 모을 수가 없죠. 한 이십만 원 모았나? 십만 원 모았나? 음, 약간 되게 되게 저 연봉이라는 게, 예, 좀 확실히 높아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 조금 되게 씁쓸했죠. 왜냐면 부업을 해야만 살아나갈 수 있는. 그래서 부업으로 한 팔, 구십만 원, 막 많이 벌 때 한 백이십만 원 막 이렇게. 아, 진짜 많이 벌 때는 사오백만 원도 <laughs> 벌어봤는데, 그건 이제 제가 좀 실력이 는 다음에 할 수 있는 부업이었고, 일단은 어떤 플랫폼이든 처음에 할 때는 정직하고 겸손하게 해야 돼요. 그래서 일 킬로미터 그 당시 사용자가 백 명이, 백만 명이 이미 넘은 상태여서 제가 안드로이드 개발자가 저 혼자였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잘해야만 했어요. 첫 작품이 일 킬로미터인 게 너무 서러울 정도로 너무 그 압박이 너무 심했고 너무 겁이 났어요. 내가 잘못 만들어서 어떤 사용자들이 이미 아이폰에서는 굉장히 많은 사용자들이 들어왔고 굉장히 많은 사용자들이 기-, 어, 일 킬로미터의 안드로이드 버전을 기다리고 있는데 어, 내, 내가 처음 하는 그 당시에는 근데 오래된 안드로이드 개발자 거의 없었다고 보시면 돼요. 원래 안드로이드 뭐 갤럭시 에스투가 뭐 최신형이었던 때니까 뭐 그 정도로 막 그런 때라서 너무 너무 부담스럽고 너무 힘들었던 경, 기억이 있네요. 그래서 새벽 한두 시까지, 그러니까 그렇게 열심히 하고 막 새벽 한두 시까지 오고, 어떤 때는 뭐 새벽 다섯 시 이때 들어가서 오후 한 시에 출근하고 이런 적도 있어요. 가서 샤워하고 잠만 자고 바로 출근하고 막 이런 거 되게 일도 힘들고 돈은 적게 벌고 막 여러모로 막 짜증나는 거. 그 서비스가 잘 돼도 막 짜증나는 거 있잖아요. 내 삶이 피폐하니까. 그래서 연봉이 확실히 사람을 좀 피폐하게 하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열심히 해도 난 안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그 시절의 감성이 있죠. 근데 그게 벌써 팔 년 전이라니. 음. 아무튼 좋습니다. 아, 안 좋아요 사실. 어, 그리고 <laughs> 재떨이 사건을 얘기해주자면, 아, 이것도 왜, 왜 이러지? 왜 나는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았지? 스물네 살, 스물다섯 살 때 얘긴데요. 아, 스물세 살? 스물네 살? 그 사이인데, 병역특례를 하다 보면요, 그거를 하, 하려고 하, 해보면 진짜 솔직히 지금 막 쳐다도 안 보고 침, 침, 그러니까 침이나 한번 뱉을까? 막 이런, <laughs> 이럴 만한, 어, 별 그지 같은 회사에서 굉장히 까다롭게 굴어요. 딱 봐도 이제 딱 쓰러지게, 쓰러질 것 같은 사무실에 있는 주제에 무슨 막, 어, 병특 지원한 애들이 워낙에 아이티 업계에서 빠방하거나 누구나 군대보다는 바로 일하는 게 나으니까 정말 잘하는 애들이 많거든요. 뭐 명문대생들도 진짜 많이 봐요. 그러니까 되게 찌질한 회사인데도 명문대생들이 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가면은 막 최종 면접 가면 서울대, 한양대, 그리고 나 있어요. 나는 여기서 왜 꼈냐면 걔네들은 경력 일도 없고 그런, 그리고 이제 좀 열심히 한 애들이었고 저는 경력이 좀 있, 있잖아요. 스물세네 살만 해도 제가 아무리 제가 고연봉 아니더라도 경력이 그때 이, 삼 년 있었는데 그래버리니까 이제 동일선상에 놓고 비교를 한 거죠. 막 그래서 말도 안 되는 회사, 일반적으로 서울대 애들이 쳐다, 쳐다도 안 볼 것 같은 회사면서 병특 때만 그런 애들이 몰려요. 왜냐면 티오가 한정돼서요. 회사마다 티오가 한 개씩 주거든요. 근데 그것도 잘못하면 좋은 티오를 안 줘요. 그래가지고 중소기업들도 병특 그거 규칙 잘 지키려고 노력 많이 하거든요. 병특 업체 신청한 회사들은. 그래가지고 이제 아무튼 뭐 그런데 제가 적나라한 얘기는 좀 못하겠고 뭐 되게 많은 얘기들이 있는데 제가 오프라인에서 저를 보면 제가 신랄하게 궁금하시면 물어보시면 제가 신랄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막 이렇게 봐요. 이제 보는데 진짜 솔직히 제가 이렇게 그 이 학생들 컨설팅 할 때도 되게 제가, 제가, 제가 진절머리 나게 싫어하는 게 꼰대 회사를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 그 싫어하게 된 계기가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예요. 이 재떨이 사건이. 그 뭐냐면 제가 딱 갔는데 그 어떤 아저씨가 있는 거야. 그, 그 기술 면접관으로 개발자인가 봐요. 개발자인지 개발 관리자인지 뭔지도 모르겠어. 한 오십 대 돼 보여요.
근데 여기 막 사무실 인테리어부터 막 칙칙하고 무슨 말도 안 되는 사무실이에요. 막 위에 앞에 보면은, 근데 여기 씨이오가 할머니인가 봐요. 할머니, 그 당시에 할머니였는데 그 이 할머니가 좀 되게 성격 개팍한가 봐. 음, 아무튼 그런가 봐요. 아무튼 뭐 이걸 알고, 음. 그래서 개팍한가 봐요. 그런 회사였는데 아무튼 갔어요. 갔는데 어, 한, 한 십 분 넘게 기다리라고 하더라고. 기다리게 만들어 이 새끼들은 꼭. 아, 왜 이렇게 좀 오면은, 어? 그리고 면접자는 또 늦으면 안 돼. 개놈 새끼들 진짜. 면접자는 또 늦으면 안 되니까 일찍 갔죠. 그런 거 있어요. 꼰대 공식 같은 거. 뭐 너무 일찍 가면 그쪽에 부담을 주므로 어, 약 오 분 정도만 일찍을 간다. 뭐 이런 거 있죠. <laughs> 그 대학교 면접 특강 보면은 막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것처럼 내가 또 그 수업을 들었지. 그래서 이제 오 분, 오 분에서 십 분 딱 조절해서 딱 갔는데 그 앞에서 한 이십 분 기다렸나 삼십 분 기다렸나 기다렸는데 역시나 사과 한마디 없죠. 이 쌍놈 새끼들은. <laughs> 개놈 새끼 진짜. 아, 무슨 구직자들이, 구직자들이 뭐 노예냐? 근데 아무튼 왔는데 정말 웃긴 게 뭐냐면 처음에 아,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갔는데 오십 대 아저씨가 왔는데 그 아저씨가 나한테, 나한테 그러는 거예요. 막 이렇게 어, 너는 나한테 세일즈 하러 온 사람이다. 나한테 한번 너를 팔아보래요. 뭘 팔아? 이력서 있고 그냥 개발자 서로 원하면 가는 거고 아님 말고 이런 건데 처음부터 너무 너무 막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때 좀 편하게 옷을 입고 갔거든요. 근데 막 복장 지적부터 막 훈계질을 겁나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면서 막 이렇게 있었죠. 제가 어렸을 때 그렇게 드세지가 않아가지고, 음, 그냥 잘 모르니까. 기껏해야 제가 아이티 업계 이, 삼 년 있던 건데 제가 그 사람이 맞는 줄 알았죠. 그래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어, 나중에 좀 욱하는 거야. 막 질문이 너를, 너를 세일즈해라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많이 기억은 안 나는데, 뭐 개발 기술적인 질문보다는 저 실력을 막 까내리려고 막 작정한 사람처럼 질문이 너무 막 이런 거야. 뭐 이거, 이거 이렇게 했어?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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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 별거라고 그냥 갖다 그냥 붙였네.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싸가지 없게 하는 거예요. 그래도, 어, 좀 약간, 약간 괜찮, 괜찮게 했던 프로젝트거든요. 그 홈페이지도 나름 규모도 있었고 했는데, 너 이거 뭐 이 정도는 뭐 아무나 해 이러면서 존나 막 비하해요. 개발도 못하게 생겨가지고. 그래가지고 막 그래가지고 좀 나중에 욱해가지고 뭐 그 다음에 뭐지 또 뭐 무슨 질문 했는데? 무슨 질문 했는데 제가 뭐라고 했어요. 뭐라고 존나 했거든요. 어, 아니 그럼 안 하면 되죠. 막 이런 식으로 제가 얘기했거든요. 그랬더니 다시 너는 여기에 뭐, 뭐 여기 너를 세일즈하러 온 사람이야. 뭐 그게 뭐 하는 거야? 막 이런 식으로 막 저를 훈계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이씨, 에라이, 에라이 씨부라 내가 여기 오너브라 막 이러면서 그때 이제 야마가 돌아가지고, 야마 도는 게 아니고 이렇게 약간 정신줄을 딱 놓고 제가 뭐라 그랬어요, 그쪽에서. 아니, 근로자가 여기 와서 내가 무슨 팔러 오는 사람이 아니고 나는 그냥 그 개발자로 그냥 여기 온 거고, 그쪽에서도 개발자 필요해서 여기 지금 면접 보는 거 아니냐, 서로 필요해서 하는 건데 누가 세일즈하고 안 하고 자시고가 있냐 라고 이제 억울해서 막 얘기를 하니까 저 막 노려보면서 그러는 거예요. 너 그따위로 하다간 그 뭐지, 너 대표님, 너 뭐지, 사장님 앞에 있으면 넌 재떨이 맞았어 막 이러는 거예요. 재떨이 던졌다고. 그때 또 저도 꼭지가 돌아서 제가 그랬죠. 제가 뭐라 그랬지? 음, 아, 제가 그랬어요. 아니, 여기 법치국가고 경찰 부를 거예요. 그랬지. <laughs> 법치주의 국가라고. 재떨이 맞기만 해봐 내가 가만히 있나 막 이랬지. <laughs> 이렇게 드세게 얘기한 것 같진 않고 이렇게 막 아니 경찰 부를 거예요 막 이렇게 했겠죠? 어, 그렇게 했는데, 근데 그리고서 그 사람이 좀 당황하더라고. 이런 사람 처음 봤나 봐. 왜냐면 구직자는 항상 노예 같았거든. 근데 나처럼 드센 애는 처음 본 거지. 그래도 나도 삼 년 그 짬밥이 있는데 그 당시에. 그래가지고 뭐 아니 제가 다녀, 삼 년 동안 다녔던 회사도 그 정도는 회사는 없었어요. 아 진짜 별 거지 같은 회사가 진짜 군복무만 아니면은 내가 이런데 진짜 이렇게 하지 않을 그런 회사였는데, 아 너무 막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그리고 이제 끝나고 왔죠. 당연히 이제 서로 막 싸우고 끝났죠. 뭐 나중에 뭐 좋게 좋게 하긴 했지만 그 이펙트가 너무 센 거야. 그게 구로 디지털, 구로 디지털 단지에 있는 회사고 되게 오래된 회사예요. 그래서 이제 오는데 구로 디지털 단지에서 이렇게 이제 그 뭐지, 이마트인가? 그쪽으로 이렇게 터덜터덜 걸어오는데 아 내가 너무 싫은 거야 삶이. 그 어린 마음에 어디 가서 그렇게 어른들이랑 뭐 오십 대 아저씨랑 뭐 이렇게 싸워본 적도 없고, 그리고 면접 보러 가서 그냥 그렇게까지 내 자존감을 떨어뜨려 가면서 내가 이렇게 살아야 하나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서, 지금, 지금 제가 서른셋이니까 그 당시가 이제 스물세 살이었으니까 십 년 전이잖아요. 십 년 전인데도 아직도 그때 생각을 하면 막 좀 막 짜증 나기도 하고, 아, 좀 차라리 지금 제가 그런 사람들을 만났으면 차라리 되게 쉽게 상대할 수 있거든요. <laughs> 근데 그 왜 나의 이십 대 초반에는 저런 사람들이 많지? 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되게 놀랬던 게, 내가 왜 재떨이를 던지, 던져야 하는 회사에, 그러니까 사장이 재떨이를 던져도 아무 말 못하고 그걸 받아들여야 하는 회사에서 그 계속 버티고 있는 사람한테 저런 소리를 들어가면서 내가 이걸 왜 했어야 했나? 어, 그만큼 내가 군복무가 싫은 건가? 라는 생각을 하고 그때 이악 물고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내가 병역특례 회사들 중에서도 좋은 데 갈 거다라고 생각을 이악 물고 해서 뭐 저런, 그러니까 이 회사만 그런 건 아니었고 유, 유난히 그 재떨이 던진다라는 말 때문에 제가 기억이 유난히 잘 나는 회사고, 저기 말고도 막 진짜 별의별 회사 다 있어요. 정말 병역특례 하면서 이 아이티 업계 바닥을 봤어. 제가 그래도 바닥 회사는 잘 안 다녔거든요. 그 앞에는 나름 그래도 뭐 케이티 쪽 일도 하고 프리랜서로 나름 수준 있게 했다고 하, 했, 하, 했는데 어, 그런 소리를 들으면서 이제 더 안 좋은 곳을 내가 가서 이렇게 굽신굽신 해야 하는 내 자신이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서러웠고, 그 구로 디지털 단지가 그래서 아직도 그 제가 거길 안 좋아해요. <laughs> 너무 개인적인 이유로 안 좋아해요. 거기서 몇 회사가 그랬어요. 최소한 뽑지 않을 거면 이 개놈 새끼들이 <laughs> 뽑지 않을 거면 구직자한테는 함부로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그게 벌써 십 년이 지났지만 지금까지도 상처가 되는 그런 경험이었거든요. 거기 말고도 뭐 권위적인 회사 막 진짜 많이 봤죠. 음, 근데 여기가 제일 싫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폭력을 만약에 재떨이 던져서 맞았다면 그럼 나는 어떤 결정을 했어야 하는가까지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걸 참고 그냥 굽신굽신을 해야 하는 건가? 라는. 그래서 어, 요즘, 요즘 이제 치-, 친구들 컨설팅을 이렇게 해주, 해주잖아요. 어떤 회사에 어떤 일이 있었고 그 회사에 대해서 이렇게 곰곰이 얘기를 들을 때, 구직하고 있는 친구들 얘기를 들을 때 저 정도까지 회사는 없는데 정말 무례한 회사가 아직도 많더라고요. 뭐 오자마자 뭐 이건 라이브러리 썼고 라이브러리 썼고 뭐 별거 없네 막 이런 식으로, 지보다 훨씬 잘하는데, 응. 그런 사람도 봤고. 근데 좀 아이티 업계에서 이런 무례한 사람들이 많아서 좀 이렇게 성격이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좀 개발자들 보면 노답인 사람도 되게 많아요. 말도 안 통하고 지밖에 모르고, 아, 되게 많아요. 되게 많습니다. 제가 이거 지망생들에게 꼭 제가 뭐 팀노바 다니시든 안 다니시든 전혀 상관없고요. 제가 하나 정말 부탁을 하고 싶은 건 그 개발하실 때 약간은 단호한 그런 제스처는 꼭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사람 상대할 때도 그렇고, 그리고 회사를 가실 때 저렇게 무례한 회사에 절대 맞춰주지 마세요. 저처럼 어, 경찰 부를 거예요, 이런 꿈틀한 사람이 한 번씩 있어줘야 함부로 저딴 소리 못 하더라고요.
어, 참 어떻게 보면은 참 상처인데 그런 것들을 못하게 해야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그러니까 나, 내가 상처받았다고 다른 사람, 사람도 똑같이 상처받는 거는 별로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 우리 근로자들도 우습지 않다라는 거를 스스로 보여줘야만, 개발자 스스로 보여줘야만 저런 사람들이 근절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당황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아, 이렇게 한 사람이 별로 없었구나라는 생각이 전 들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꼭 저런 사례가 있으시면 어, 그냥 에라이 어차피 씨발 안 가 막 이러면서 그 가지 마시고 뭐라도 한 소리라도 해주고 오세요. 저는 학생들한테 트레이닝 할 때 그렇게 교육을 해요. 어, 안 갈 거고 어차피 안 볼 건데 그 사람 두려워서 뭐 이런 거 있죠. 뭐 가끔 여러분들이 두려워하시는 게 그런 걸 거예요. 아, 아이티 업계가 좁아서 이 사람이 뭐 이렇게 뭐 말을 하면 어떻게 되고 어쩌저쩌고 막 이런 거 되게 무서워하잖아요. 뭐 인맥 사회라 어쩌저쩌고 그거 절대 무서워하지 마세요. 실력 있는 개발자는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인맥이 어쩌고 이거 솔직히 상관없고요. 어, 저는 그래서 쫄지 말라 그래요. 옛날에 그런 협박받은 친구도 있었어요. 팀노바에도. 뭐 오백 개의 스타트업에 뭐 어쩌저쩌고 하면서 뭐 협박하는데 내가 그, 그 H군이라고 얘기할 거예요. 이, 친, 이 친구의 신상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을게요. H군이 그런 일이 있었는데 제가 존나 웃으면서 신경 쓰지 말라고. 어, 이, 이건희가요. 이건희가 어, 이건희한테 찍혔어요. 예를 들면 삼성의 이건희 회장. 이건희한테 찍혀도 삼성과 관련된 회사에서는 그 친구에게 그 페널티를 가할 수 있지만 어, 그 모든 회사에서는 불가능하죠. 글로벌 기업이 삼성만 있는 건 아니고. 그리고 계열사가 정말 많거든요. 잘 알면 전혀 상관없는 회사도 진짜 많아요. 한국에 들어온 외국계 회사도 되게 많고 전혀 상관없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런 거 막 쫄아가지고 아 이렇게 적 만들면 안 된다 이런 생각 하시는데 절대 쫄지 마시고 뭐라도 한 소리 하세요. 어, 저는 그래도 경찰 부를 거예요 막 이렇게 열심히 했던 게 있어서 그런지 그 서러움이 좀 그래도 통쾌함도 같이 있어서 지금도 후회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아무튼 뭐 가끔 또 이런 어, 이렇게 썰들 풀 수, 풀만한 거 있으면 하나씩 풀게요. 제가 워낙에 좀 기억이 다 오래되긴 했는데 그래도 막 별의별 일 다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분야에 십 년 있으면 볼 꼴 못 볼 꼴 다 보고 막 싸우기도 하고 뭐 잘 되는 경우도 있고 막 그렇거든요. 하나하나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